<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양평의 곰도리다육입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 올리고 진짜 많은 시간이 지났는데 뭐가 그렇게 바빴는지 카메라까지 사놓고 뭐 하질 못해서 오늘부터 시작해서 하나씩 일주일에 한 편이나 이주일에 한 편 정도 그냥 간단한 내용들 이렇게 올려보려고 해요. 보시고 궁금하신 점이나 어, 이런 거 설명해 줬으면 좋겠다, 이런 거 보고 싶다 하시는 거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니면 제 연락처로 연락 주셔도 언제든지 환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고민을 좀 해봤는데 어떤 내용을 올릴까 생각을 하다가 제일 기본적인 것부터 가려고 해요. 다육식물 키우시는 분들, 오래 키우신 분들이든 이제 키우기 시작하시는 분들이든 이 식물을 모르시는 분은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오래돼도 여전히 예쁘고 처음 키우시는 분들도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식물 한 품종을 좀 소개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기본 중에 기본이죠. 다육식물을 키우시려면 가장 먼저 아셔야 될 거, 어, 배합토, 키울 흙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미리 말씀드리지만 제가 지난 십 년간 경험한 부분에서 이렇게 알려드리는 거고요. 제 말이 무조건 다 정답이고, 어, 무조건 제가 다 옳다는 말씀은 아니에요. 저랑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고, 음, 저랑 다른 방식으로 잘 키우시는 분들도 분명히 있어요. 그러니까 참고만 하시고요. 나한테 맞는 방법, 내가 키우는 환경에서 적합한 방법을 찾으시는 게 제일 중요하다. 미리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저희 농장이 바로 앞에가 대로가라 조금 차 소리가 많이 섞여 들어갈 수 있는 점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요. 자, 그러면 제가 어떤 식물부터 말씀을 드리려고 했느냐. 지금 요 앞에 보시면 쭉 한 줄로 있는 아이들 있죠. 맞습니다. 라울입니다. 라울을 모르는 사람이 어딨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또 그만큼 우리가 이렇게 흔하다고 생각하는 것만큼 또 잘 모를 수도 있어요.
자, 보시면 안 예쁘죠? 지금 저희 농장에서 아직 덜 묵은 라울들을 이렇게 내놓은 거고요. 아직 안 예쁩니다. 제일 지금 어린 상태이기도 하고, 보시면 잎 끝에 점도 안 찍었죠? 점도 안 찍었고 모양도 안 났고 목대는 조금 있긴 있어요. 왜냐면 저희가 나름 천천히 마디게 키운다고 키웠기 때문에 목대는 아직 있긴 있는데 모양이 만들어지진 않은 모습이고요. 그 옆에 좀 큰 포트를 보시면 얘들은 이제 조금씩 얼굴이 나오기 시작을 해요. 색감도 좀 더 나오고 있고요. 감안하셔야 될 점은 오늘 날씨가 굉장히 안 좋아요. 오늘 흐리고 어제 밤사이, 오늘 밤사이에 비가 좀 와갖고 날씨가 많이 흐린 상태라 색감이 카메라에 제대로 잡히지는 않는데 그거 감안하시고 봐주시고요. 자, 이렇게 두 개도 사실은 뭐 제 눈에는 예쁜데 아주 예쁜 상태는 아니잖아요. 그럼 아주 예쁜 걸 보러 가야죠. 저희 거에는 예쁜 게 많지가 않아요. 저희는 예쁘면 예쁜 것부터 팔려나가기 때문에 일단 그래도 좀 보여드리자면 요 정도 되면 그래도 물이 좀 들었죠. 요 정도 되면 봐줄만 해요. 그래도 더 예쁜 거는 저희한테 없고 누구한테 있다? 우리, 우리 keeping 매니아 분들께 있다. 요것도 그나마 괜찮죠. 자, 그런데 넘어가서 여기가 저희 keeping동인데 요걸 한번 보실게요. 확실히 다르죠? 이게 지금 색감이 덜 나와서 그렇고 예쁘죠? 라울은 물을 좋아하는 품종이에요. 물을 잘 주셔야 건강하고 색감도 더 예쁘게 납니다. 다육식물을 흔히 물 안 주면 돼 라고 생각하시는데 그렇지 않아요. 건강하게 관리를 하시려면 주기적으로 물을 잘 주셔야 해요. 충분히. 물을 충분히 줘야 벌레도 안 끼고요. 색감도 훨씬 예쁘게 들고요. 목대가 고사되는 것도 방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하나 있죠. 상당히 큰 화분에 심어 놓으신 건데 다른 것도 한번 볼까요? 조금 더, 조금 더 오래 묵은 거, 좀 어떻게 보면 살짝 늙었다 싶을 때가 가장 예쁜 색감이 나긴 하거든요. 이렇게 라울은 어, 거의 모든 매니아분들이 몇 개씩 키우시기 때문에 보시면 수형 따라 다 다르고요. 큰 건 큰 거대로 예쁘고 작은 건 작은 거대로 귀엽고 그런 게 라울이라. 자, 여기서 주의하실 점, 어느 농장에 가셔도 어느 매장에 가셔도 라울은 보실 수가 있잖아요, 우리가. 근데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온라인에서건 오프라인 매장 농장에서건 라울이라는 이름 이외에, 자, 이런 거 들어보셨을 거예요. 크라바쯤, 돼지 라울, 보톡스 라울, 핑크 라울 들어보셨죠? 어, 이거, 이거는 핑크 라울이라 물이 더 예쁘게 들어요. 아, 이거는 크라바쯤이라 물이 더 예쁘게 들어요. 그분은 잘 모르고 판매를 하시거나 혹은 알고도 그렇게 판매를 하시는 거예요. 라울은 한 품종입니다. 라울은 한 품종이에요. 라울을 교배를 해서 다른 것과 교배를 해서 새로 무언가를 만들어내서 그것이 새로운 품종이 될 수는 있지만 라울 크라바쯤, 돼지 라울, 핑크 라울, 뭐 보톡스 라울은 같은 품종이에요. 왜 다른 거냐? 자, 라울과 크라바쯤. 크라바쯤은, 자, 라울은 영문명이 Sedum clavatum이에요. 다육식물이 우리나라에 들어온 계기가 뭔지는 아시죠? 일본을 통해서 우리나라로 들어왔는데 그때 그 clavatum이 일본 사람들 발음대로 크라바쯤이 돼서 우리나라로 들어왔고, 그러다 보니 한동안 일본 다육식물을 귀하게 쳐주던 시기에 라울이 아니라 크라바쯤이라고 판매되는 경우가 있었던 겁니다. 똑같은 라울이에요. 똑같은 라울이에요. 다른 게 아니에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돼지 라울과 보톡스 라울은 뭐냐? 이 식물에도요, 상당히 여러 종류의 약이 있고, 그 중에는 뭐 호르몬제도 있고, 흔히 말하는 외화제라는 것, 이렇게 작게 만드는 것, 이 알갱이 하나하나를 작게 만드는 것도 있고 합니다. 그 약을 쳐서 이 얼굴이 일그러지는 것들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걸 보톡스 라울이니 돼지 라울이니 하는 경우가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똑같은 라울이에요. 다른 게 아니에요. 그 다음 핑크 라울은 뭐냐? 물들면 핑크 라울이에요. 물든 라울을 갖다가 우리가 핑크 라울이라고 판매를 하는 분들이 있는 건데 그냥 아, 라울이구나 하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제가 경험상 알고 있는 것들을 말씀드리는 거고 또 다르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어요. 어떤 것을 취사 선택해서 믿으실지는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이 보고 판단하실 문제고, 저는 제가 아는 부분, 제가 경험한 부분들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저희 건 아직 물이 덜 들었죠. 자, 보시면 왜 그렇게 어, 이건 달라요, 이건 품종이 다른 거예요 라고 판매를 할 수가 있냐? 똑같은 라울인데 얘랑 얘랑 너무 다르잖아요. 보기에. 얘는 그냥 단순히 물을 많이 말랐을 뿐이에요. 얘는 물을 잘 먹은 상태고요. 얘는 마찬가지로 물은 잘 먹었지만 조금 더 묵은 상태고요. 이런 걸 판단하실 줄 아셔야, 많이 키워보시고 경험을 하셔야 괜한 오해, 괜한 피해를 입지 않으실 수 있으니까 유의하시고, 구매하실 때도 항상 내 눈에 예쁜 것을 조금 더 합리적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하셔야 합니다. 어쩔 수 없어요. 이거는 본인들이 경험을 하시는 게 제일 중요하고요. <clears throat> 너무 비싸지 않은 것으로 조금씩 조금씩 사, 사서 경험을 해 보셔야, 그래야 제일 정확합니다. 라울이랑 비슷한 거, 요거는 로치고요. 로치랑 라울은 음, 뭐라고 표현을 하면 될까요? 로치가 조금 더 약간 노란 빛이에요. 이게 좀 묵은 로치인데 라울보다 더 노란 빛이고 알갱이가 약간 더 작아요. 보시면 바로 차이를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고, 제가 또 다음 주에 새로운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 주시면 되고요. 댓글 남겨주셔도 되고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 주셔도 항상 환영입니다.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